안녕하세요. 토픽스쿨 안쌤입니다. 한국사회이해 기본 이십육 과 네, 경제성장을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한국 경제는 어떻게 성장해 왔을까입니다. 한강의 기적을 이루다. 천구백오십 년대에 육이오 전쟁을 겪으면서 산업시설이 대부분 파괴되었고 국토 전체가 폐허가 되었습니다. 한국은 경제 성장을 위해 특히 수출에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와 육십 년대에는 옷, 신발, 가방, 가발 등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기계, 배, 철강 등의 어, 수출에 예, 힘을 기울였고요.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자동차, 전기, 전자 제품 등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와 이천십 년대에는 반도체, 휴대폰, 신소재 등이 수출 품목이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한국의 외환 위기가 있었고요. 이천팔 년에는 세계적인 금융위기로 네, 어려움을 겪기도 했지만 결국 극복하였습니다. 네, 한강의 기적을 기억해 두세요. 네, 한강의 기적이란 과거에 매우 가난했던 한국이 지금처럼 눈부신 성장을 한 것을 가리킵니다. 경제 성장에서 사람이 중요한 역할을 했다. 네, 경제 성장의 요인을 보면 네, 첫 번째 풍부한 노동력, 두 번째 뜨거운 교육열, 세 번째 경제적 위기를 극복하겠다는 네, 의지를 어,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경제 성장의 요인을 뽑고 있습니다. 세 가지를 기억해 주세요. 두 번째, 한국은 세계 여러 나라와 어떻게 교류하고 있을까? 무역 강국이 된 한국입니다. 한국의 수출과 수입을 합친 무역 규모는 지난 이천십일 년 세계 아홉 번째로 일조 달러를 넘어선 이후 꾸준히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무역 강국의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 첨단 제품의 수출을 계속 확대하고 있습니다. 한국 제품을 수출할 해외 시장을 확보하고 경제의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여러 나라와 자유무역협정 에프티에이를 추진해 왔습니다. 한강의 기적, 이제는 나눔으로. 육이오 전쟁이 끝날 무렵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였던 한국은 국제사회의 지원과 스스로의 노력을 통해 경제 성장의 기틀을 마련하였습니다. 이제 경제 강국이 된 한국은 다른 나라의 경제 성장을 도와주는 역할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저개발 국가의 경제 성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경제 상황이 어려운 나라의 보건, 교육, 위생, 교통 환경을 개선하고 물이나 에너지 부족 등과 같은 문제가 해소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과거에 원조를 받다가 이제는 원조를 하게 된 최초의 나라라고 평가받습니다. 이제 네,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서 한국의 수출 품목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기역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에는 옷, 신발, 가방, 가발 등을 주로 수출하였다. 니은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자동차, 전기, 전자제품 등의 수출이 크게 늘었다. 디귿 천구백팔십 년대부터는 기계, 배, 철강 등의 수출이 크게 늘었다. 리을 천구백구십 년, 이천십 년대를 지나면서 반도체, 휴대폰, 신소재 등으로 늘렸다. 그래서 한국의 수출 품목, 네, 무엇이 맞을까요? 네, 정답은 기역과 리을입니다. 그래서 니은과 네, 디귿이 이렇게 바뀌면 되겠습니다. 한국의 경제 성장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일 번 한국은 육이오 전쟁을 겪으면서 산업시설이 대부분 파괴되었다. 이 번 한국은 경제 성장을 위해 특히 수입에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 삼 번 천구백오십 년대에서 육십 년대에는 옷, 신발, 가방, 가발 등을 주로 수출하였다. 사 번 천구백팔십 년대부터는 자동차, 전기, 전자제품 등의 수출이 크게 늘었다. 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네, 이 번. 그래서 한국은 경제성장을 위해 네, 수출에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다음에서 한국이 빠르게 경제성장을 할 수 있었던 요인을 고르시오. 기역 풍부한 노동력, 니은 풍부한 자원과 기술, 디귿 뜨거운 교육열, 리을 경제적 위기를 극복하겠다는 의지. 그래서 어, 성장할 수 있었던 요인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 니은을 빼고 네, 기역, 디귿, 리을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은 예, 풍부한 자원은 없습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고르시오. 한국은 천구백구십칠 년 한국의 외환위기, 이천팔 년 세계적인 금융위기로 한때 어려움을 겪기도 했지만 결국 이를 극복하였다. 과거에 매우 가난했던 한국이 지금처럼 눈부신 성장을 한 것을 가리켜 사람들은 네, 무엇이라고 부른다. 그래서 정답은 네, 한강의 기적입니다.
한국과 다른 나라의 경제 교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 일 번 한국이 처음으로 자유무역협정을 맺은 나라는 미국이다. 이 번 한국은 다른 나라와 자유무역협정을 맺으면서 관세를 높이고 있다. 삼 번 한국은 무역 강국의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 첨단 제품의 수출을 확대하고 있다. 사 번 한국이 무역 강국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수출이 늘고 수입이 줄었기 때문이다. 예, 정답은요, 네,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최초로, 어, 처음으로 네, 자유무역 협정을 맺은 나라는 칠레입니다. 그리고 자유무역 협정을 맺으면서 관세를 줄이거나 없애고 있습니다. 무역 강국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수출과 수입이 늘었기 때문입니다. 구술형 문제입니다. 다음 글을 읽고 아래의 질문에 대답하여 봅시다. 한국이 빠르게 경제 성장을 할 수 있었던 요인은 무엇일까? 첫째, 풍부한 노동력이다. 한국은 영토가 좁고 자원이나 기술, 돈은 적은 편이었지만 인구는 많은 편이었다. 이를 경제 성장에 적극 활용하였다. 둘째, 뜨거운 교육열이다. 단지 일할 사람이 많았다는 사실보다는 그들이 적절하고 필요한 교육을 받아 우수한 노동력이 되었다는 점이 중요하다. 셋째, 경제 위기를 극복하겠다는 의지이다. 한국은 지속적인 경제 성장을 위해 우수한 인재를 확보하고 첨단 기술을 개발하기 위한 노력을 계속하고 있다. 한국이 경제 성장을 이룰 수 있었던 중요한 요인에는 무엇이 있나요? 풍부한 노동력과 뜨거운 교육열, 경제 위기를 극복하겠다는 의지가 있었습니다. 나라가 경제 성장을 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국가의 전폭적인 지원과 기업의 변화, 국민의 의지가 필요합니다. 국가, 기업, 국민이 힘을 모아서 경제를 살리고자 할 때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고향 나라에서는 경제 성장을 위해 어떤 노력을 기울이고 있나요? 이, 삼 차 산업을 육성하고 수출과 수입을 늘리고 있습니다. 외국인 관광객과 다른 나라의 투자 유치에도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작문형 문제입니다. 다음 내용을 포함하여 고향 나라의 경제 성장이라는 제목으로 글을 쓰시오. 자신의 고향 나라의 경제 성장은 어떤 과정으로 진행되고 있습니까? 자신의 고향 나라의 정부와 국민은 경제 발전을 위해 어떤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까? 자신의 고향 나라의 대표적인 수출품과 수입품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어, 여러분 고향의 어, 경제 성장에 대해서 한번 예, 살펴보시고 어떤 진행을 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물어보는 건데, 제, 저도 굉장히 어렵게 <laughs> 예, 예시를 가져왔습니다. 한번 살펴보시고 여러분 나라의 상황에 맞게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제 고향의 경제 성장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일 차 산업에만 의지해 수출이 이루어졌던 시기를 지나 이제 이, 삼 차 산업을 육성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다른 나라의 투자를 받기 위해 노력하고 있고 국민은 일자리를 찾기 위해 노력합니다. 제 고향의 수입품은 완제품 생산을 위한 각종 부품이 중심을 이루고 있고 생산을 한 완제품이 수출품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려운 부분인데 여러분 이십육 과 경제성장을 살펴봤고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